지역 안에 있는 크루로 먼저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에게 좋은 습관을 또 주는 게 여러분 운영진들의 할 일이 아닌가. 코어에 힘을 주고 턱은 당기고 몸은 그냥 똑바로 서 있어야 돼요. 여기에서 시작이에요. 달리기는 진행하는 방향으로 나의 체중도 같이 이동시켜준다. 팔치기는 편안하게 접으세요. 이렇게 접으면 되는데 이렇게 접는다는 거는 벌써 힘이 한번 들어간다는 거예요. 달릴 때는 좀 더 편안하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편안해야 되고 예뻐야지 돼요. 가볍게 놓고 팔은 조금 A자 모양이 되게 꼬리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줄을 맞춰서 갈 때는 앞에 가는 분의 허리나 등 쪽 편안한 위치에 두시면 돼요. 집중을 하고 자기가 가는 좌우 앞에 시야 확보가 되니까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거고, 앞으로 내밀게요. 그대로 놓지 말고 살짝 들어 올리는 거예요. 내 체중도 앞으로 살짝 쏠렸어요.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다시 다음 발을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턱 당길 거고 앞에 시선 십오 미터, 십 미터 내려볼 거고 팔치기 하나, 둘.